미국 연방준비제도 파월 의장이 강력한 금리 인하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통화정책 조정 시기가 도래했다며 구월 금리 인하를 시사했습니다. 김하희 기자입니다.
경제정책 심포지엄 기조연설에 나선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
To our two percent objective. Disinflation characterized earlier disinflationary episodes when inflation well anchored.
통화정책 조정 시기가 왔다며 다음 달 금리 인하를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While the task is not,
다만 인하폭은 못 박지 않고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하는 빅컷 가능성도 열어놨습니다.
the time has come for policy to adjust. The direction of travel is clear, and the timing and pace of rate cuts will depend on incoming data, the evolving outlook, and the balance of risks.
물가 상황이 연준 목표에 가까워진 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년간 이어진 연준의 물가 안정 노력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본 것입니다.
My confidence has grown that inflation is on a sustainable path back to two percent.
파월 의장은 이제 최우선 순위는 고용시장 보호라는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강한 노동시장을 지지하기 위해 모든 조치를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The upside risks to inflation have diminished, and the downside risks to employment have increased.
미 언론은 파월 의장의 발언들이 연준의 고금리 정책에 대한 입장 전환을 선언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금융시장에선 다음 달 십칠 일에서 십팔 일 열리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금리를 내릴 것이란 확고한 메시지를 줬다고 봤습니다. 때문에 인하폭 결정에 영향을 미칠 팔월 고용지표와 소비자 물가지수 방향도 중요해졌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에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는 일제히 상승했고 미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은 하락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공식화로 한국은행도 시월이나 십일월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오비에스 뉴스 김하희입니다.